그렇죠. 그럼 여기는
우심방.
네, 우심방이라고 하고요. 밑은?
우심실.
그렇죠. 생명과학 선생님 누구시니?
뒤에 계셔요.
완벽하게 가르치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대동맥이라는 혈액이 여러분들 뻗어져 나갈 텐데요. 대동맥은 어디서부터 출발되나요, 심장에? 좌심방이요?
우심실.
아, 좌심실입니다. 좌심실에서 대동맥이 뿜어져 나오죠. 요 혈액 속에는 산소가 많나요?
아니, 아, 많아요, 많아요.
생명과학 선생님, 산소가 충분하죠.
네.
충분한 산소를 가지고 우리 온몸에서 산소를 흡수하고 뭐를 배출시킵니까? 그렇죠. 여기까지는 알고 있네요. CO2를 배출시킵니다. CO2를 배출시키고 대정맥이라는 혈액이 어디로 들어가나요?
우심방.
그렇죠. 우심방으로 들어갑니다. 그럼 대정맥이라는 혈액은 이산화탄소 분압이 보다 높겠다. 그지? 그죠? 그러면 우심실에서 폐동맥이 이산화탄소가 많은 혈액을 가지고 폐로 가겠네요. 그죠? 맞나요?
네.
여기서 여러분들이 호흡이 진행될 겁니다. 맞죠?
네.
이산화탄소는 배출하나요? 먹나요?
배출.
우리 윤재가 숨 쉬면 계속 이산화탄소를 뿜어내는 것처럼 여기서 이산화탄소는 배출하고 다시 산소를 흡수해서 폐 정맥을 타고 우심방으로 들어가겠죠. 그죠? 요 지속적인 순환계 사이클이 지속되는 능력이 심폐지구력입니다. 심폐지구력이 뛰어나면 뛰어날수록 여기 온몸과 폐에서 산소를 교환하는 능력이 뛰어나겠죠. 맞죠? 이해 가나요?
네.
그리고 여러분들 중간고사 생명과학 문제에서 요거 하나 나왔지 않나요?
네.
네. 여기서 이산화탄소 분압이 높냐, 낮냐, 요 문제가 생명과학에서 출제 두 문제 됐던 걸로 아는데 확실합니까?
네.
네. 요거 다 맞췄으리라 하고, 요렇게 심폐지구력이 요 순환적인 사이클을 지속되는 능력이라는 거를 알고 있으면 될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그 다음은 근력으로 넘어갑니다. 근력은요, 근육이 수축하면서 발휘하는 힘입니다. 수축이 정확하게 키워드고요. 수축하면서 발휘해내는 힘입니다. 근육이. 그러면 근지구력이라는 것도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근지구력은 수축을 지속하는 능력입니다. 뭐라고요? 네, 지속하는 능력 혹은 수축과 이완을 반복하는 능력입니다. 다음, 유연성. 아, 윤재가 낮은 거 맞지?
저 높아요. 상당히 높아요.
몇 나왔죠 그때?
18,
18? 18. 유연성은 ROM이라고도 부르고요. 관절의 가동 범위라고 하죠. Range of motion. 여러분들 단순히 앉아 윗몸 앞으로 굽히기 하는 것이 아니라 등 뒤로 관절이 팔이 잡히는가? 윤재 잡히나? 잡히나?
안 잡혀요.
네, 안 잡히죠. 어깨 관절 가동 범위가 굉장히 유연성이 떨어지는 겁니다. 제이 잡히나?
그래서 이게 안 되는
제이 잡히나? 저 반대도 잡히나요?
오.
반대도 잡히나요? 네, 어깨 관절 가동 범위, 즉 유연성이 뛰어난 겁니다. 네. 그러자. 문제야. 그러니까 슛을 막 이렇게 쏘는 거지. 그래. 네, 유연성이라고 하고요. 여러분.